네, 안녕하십니까. 존경하는 박광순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, 경제환경위원회 부위원장 박종각입니다. 성남시의회 회의규칙 제이십 조 및 제오십팔 조의 규정에 따라 의장으로부터 경제환경위원회에 회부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. 경제환경위원회를 개회하여 성남시 가사근로자 등의 고용 개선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다섯 건의 안건에 대하여 전문위원의 검토 보고를 들은 후 관계 법령 등을 고려하여 경제환경위원회 위원님들과 심도 있는 토론을 거쳐 심사 후 의결하였습니다. 의원님들께서 양해해 주신다면 경제환경위원회 심사 결과 보고는 인쇄물로 가름토록 하겠습니다. 경제환경위원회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